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예, 말씀을 그래서 계속 이렇게 성경을 읽고 우리가 하는 것도 항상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확인하는 거죠. 복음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그래서 이 안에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는 이 속에 우리 인생이 있고, 그죠? 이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여기서 계속 설명해 주시는데 이 복음을 내가 정확하게 아느냐 모르느냐가 문제 보는 눈과 같은 거죠. 그래서 정말 진짜 문제는 하나님 주신 이 복음을 자꾸 놓쳐버린, 이것이 전부이고 여기서 더 이상 부족하지 않은데 이게 완벽한 답이 있는데 그게 완벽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 맞는 것 같긴 한데 내한테는 확신이 오지 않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 주신 말씀을 자꾸 놓치게 되고 내 상황이나 보여지는 현실이 더 크게 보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놓쳐버리는 그런 만큼 죄와 저주가 나를 덮칩니다. 그죠? 내가 죄와 저주를 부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놓치는 순간 이렇게 내가 어둠 속에 잡히게 되고 이 사단이 나의 약함을 알죠. 그래서 계속 이 속에서 살도록 뭔가 열심히 한 것 같은데도 늘 뭔가 문제가 있어. 그죠? 힘이 없죠. 내 상태가 계속 이렇게 되도록 하는데 여기에서 나는 빠져나올 수 있는 힘이 없고 답도 없어요. 네, 오직 우리에게 답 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하나님 어디 떠난지도 모르겠고 언제 떠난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떠난지도 모르겠는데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바라보면 아, 내가 또 놓쳤구나. 아, 내가 또 이 길을 떠났네. 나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놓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주인을 내가 만나야 이 죄와 저주는 해방받죠. 받죠? 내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이 사실을 믿을 때 해방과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 흑암이 무너지죠. 사단은 다른 걸로 무너지는 게 아니죠. 사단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밖에 없다고 했는데 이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인정할 때 흑암이 무너지고 이길 수 있는 권세까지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한 일, 이것을 내가 믿는 이 신앙 고백, 마태복음 16장 16절 이 신앙 고백이 계속 내 심령에, 우리 심령에 고백이 되어져야 되죠. 그래서 이것을 계속 확인하고 갈 때 우리는 내 인생의 작품을 남기게 됩니다. 영적인 작품을 내가 하나님 자녀라는 사실을 계속 확인하고 이 안에서 계속 내가, 그죠? 내가 살다 보면 하나님 주시는 작품이 만들어지는 거죠. 내가 막 만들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들어지도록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기가 목적이 아니라 내가 이 속에 있는 내가 답을 찾았는 걸 계속 확인하는. 그래서 괜찮구나. 나는 하나님 자녀니까. 그리고 나는 나에게 주인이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내가 괜찮고 자유하고 승리할 수 있는 이 말씀을 계속 확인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하나님 하신 거라고 하네요. 하나님이 하신 거. 그래서 이 머릿돌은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된다는 이 기초라 그랬죠. 이 기초가 든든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게 멋지게 지어도 그 건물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 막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놀래고 칭찬하고 해도 그 기초가 없으면, 그죠? 기초가 흔들리면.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 주신 근원적인 힘이 필요하다. 그죠? 그래서 이 힘이 없으면 사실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힘은 또 뭘로 주느냐? 계속 말씀으로 주잖아요. 내가 말씀으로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다는 걸 계속 확인하는 이 기초가 튼튼하면 무엇을 하든지 문제가 와도 상관없다. 그죠? 그래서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도 다 이 안에서 오늘 하루도 내가 말씀 안에 있고 언약 안에 있으면 내 기초는 든든하게 세워지는 거고, 복음으로 내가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는 것이 우리가 기초를 든든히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 118편에 고백했는, 참 이 시편 118편 이번 주 읽으면서 참 힘이 됐어요. 그거 보니까 다윗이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사람들이 어떻게 할 것이냐. 그죠? 사람들은 이런 말도 하고 저런 말도 할 수 있고, 사람들 자기 생각대로 자기 뭐 느낌대로 판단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하나님 내 편이기 때문에 난 상관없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내 편인데 어떻게 할 거야 진짜. 그 말 참 힘이 됐어요. 그리고 베드로도 고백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했을 때 예수님이 내 이름 위에 반석, 너를 반석까지 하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내 신앙 고백이 이 안에서 이 답 속에 내가 계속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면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 그래서 우리 인생은 건축가도 같다 그랬는데 실컷 살았는데 무너져 버리고 그러면 참 허망하잖아요. 나중에 그때 돼 후회하고 소용이 없어. 그래서 우리는 정말 어떤 문제가 어떤 일이 생겨도 괜찮을 만큼, 오히려 이것이 축복이라 느낄 만큼 이 언약으로 든든히. 왜 그러냐면 하나님 나의 절대자니까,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절대 주권을 믿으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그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길, 선한 길로, 우리에게는 세계복음의 길로. 그래서 70지역, 70제자, 70종족, 70나라를 살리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그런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니까 우리가 괜찮을 수가 있는 거죠. 그 힘을 하나님은 또 말씀을 통해서 계속 주십니다. 그래서 이 참 말씀 안에 있고 언약 안에 있다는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은혜인 줄 믿습니다. 네, 우리 선포기도 하고 우리 두란노교회 합심기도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